최근 국내 주유소 휘발유와 경유 판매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이십이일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시스템 오피넷이 발표한 사월 셋째 주 자료에 따르면 휘발유는 전국 주유소 평균 가격이 리터당 천육백오십구 점 팔 원으로 전주보다 이십팔 점 칠 원 올랐습니다. 이는 주간 단위로 삼 주 연속 상승인데요. 지역별 평균 판매 가격은 서울이 천칠백사십사 원으로 가장 비쌌고 이어 제주가 천육백구십칠 원, 인천이 천육백칠십육 원 순이었습니다. 평균 판매 가격이 가장 저렴한 지역은 광주로 천육백삼십육 점 이 원이었습니다. 상품별로는 지에스칼텍스 주유소가 리터당 천육백육십구 점 구 원으로 가장 비쌌고 알뜰 주유소는 천육백이십사 점 구 원으로 가장 저렴했습니다. 경유 평균 판매 가격은 전주보다 십이 원 오른 천오백사십육 점 삼 원으로 상품별로는 지에스칼텍스 주유소가 리터당 천오백오십팔 점 육 원으로 가장 높았고 알뜰 주유소는 천오백십일 점 팔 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. 최근 국제유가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과 비오펙 주요 산유국 협의체인 오펙 플러스의 감산 결정으로 이달 초부터 오름세를 이어오다가 미국 휘발유 재고 증가, 주요 칠 개국의 러시아 원유 가격 상한선 유지 조치, 주요국 금리 인상 지속 가능성 등으로 금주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. 수입 원유의 가격의 기준이 되는 두바이유의 이번 주 평균 가격은 전주보다 일 점 칠 달러 내린 팔십사 달러를 기록했으며 국제 휘발유 평균 가격은 오 점 육 달러 내린 구십오 점 이 달러, 국제 자동차용 경유 가격은 삼 점 사 달러 내린 구십칠 점 팔 달러였습니다. 국제유가 하락분이 이에서 삼 주 시차를 두고 주유소 기름값에 반영되는 만큼 다음 주부터 휘발유와 경유 판매 가격 상승세가 둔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